안녕하세요. 일관된 해석 직관영어 상변선생입니다. 오늘은 초보 강사분들을 위한 학원 간단 설명서라는 제목으로 초보 강사분들이 이제 앞으로 어디 강의, 어디서 강의를 하셔야 되는지 학원에 대해서 궁금하실 것 같아가지고 어, 이 설명을 준비해봤습니다. 영어 선생님들 중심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원은 피라미드 같은 구조가 있어요. 이 말이 뭐냐면, 그러니까 많은 학원들이 있어요. 많은 학원들, 그리고 적은 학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페이라고 하는 것은 피라미드 구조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그렇죠. 어느 분야나 가장 정점에 인강이 있고요. 가장 아래에 가장 많은 학생들이 다니는 그런 학원들이 있습니다. 이게 학원의 구조가 피라미드와 같다는 걸 생각하시면 되고, 어, 그 뾰족한 정상을 위해서 이제 막 달리고 있는 것이 강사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이제 초보분들이 가기 쉬운 학원에는 이제 어학원 같은 곳이 있습니다. 어학원 같은 경우는 보통 주 대상이 초등학생부터 중학생들 정도까지 대상이 됩니다. 제가 이제 뭐 어, 지인을 통해서 한번 원장님을 만난 적이 있는 게 이제 대치동의 아이엘이, I Love English라는 아이엘이 어학원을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초등학생들이 고삼들이 푸는 문제를 고삼보다 더 빨리 풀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진 학생들이 수업을 듣는 그런 곳입니다. 그런 어학원은 아무래도 학생들의 실력이 뛰어난 어학원은 학 강사들의 수준도 뛰어납니다. 그런 어학원도 있고요. 근데 대부분 그냥 동네에 있는 어학원들 같은 경우는 잘하는 학생들도 물론 있지만 그냥 평범한 학생들부터 쭉 다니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등학생들, 어, 중학생까지요. 그래서 이쪽에는 또 특징이 한국 선생님들하고 원어민 선생님들이 수업을 나눠서 들어가시고, 보통 원어민 선생님들은 이제 회화 중심의 수업을 하실 거고, 한국 선생님들은 이제 문법 중심의 설명을 하실 거고요. 뭐 내신 강의 준비라든지 이런 것들 다 한국 선생님들이 맡아서 아마 하실 겁니다. 음, 선생님들도 어, 이것도 학원에 따라서 다르지만 보통 젊은 선생님들이 많으시고요. 특히 어학원은 여선생님들의 비율이 더 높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이제 중등부 종합학원이 있습니다. 중등부 종합학원 어, 남녀 선생님의 비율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 음, 종합학원 이제 보습학원인데 전과목을 하는, 음, 국어도 하고 영어도 하고 수학도 하고 탐구도 하는 그런 학원들이입니다. 어, 처음에 이제 강사분들이 음, 수업을 하기에 가장 적절한 학원이기도 해요. 중등부 종합학원이. 어학원 같은 경우는 이제 어학원에 수업을 하면 거기에 약간 좀 어학원은 다른 학원하고 좀 약간 다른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근데 이제 중등부 종합학원을 하다 보면 중등부 학원에서 이제 학생들이 많으면 이제 고등부로 자연스럽게 또 이어서 가고, 중등부 학원에서 고등부 학원이 이어지는 학원이 있으면 빠르게 고등부 수업을 시작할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중등부 수업도 하고 고등부 수업도 하는. 그래서 중등부 종합학원이 제 생각하기에 처음 수업을 하시는 강사분들이 입성하는 곳으로서 가장 좋은 곳이 아닌가. 가능한 중등부 종합학원에서도 좀 체계가 잘 갖춰져 있는 규모가 있는 학원에 가신다고 하면 어, 거기서 얻으실 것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 어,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에게 제가 가장 추천하고 싶은 곳은 중등부 종합학원입니다. 그리고 선생님들의 수도 많을수록 좋아요. 선생님들의 수가 많아야지만 담당하는 내신할 때 담당하는 학교의 수가 좀 줄거든요. 이거는 이제 해보신 분 알겠지만 어, 학원에 영어 선생님 두 분밖에 안 되는데 담당하는 학교가 열 개다 그러면 다섯 개씩 맡아야 되잖아요. 미칩니다. 미쳐요. 숫자가 많으면 반을 쪼개서 할 수가 있어요. 학교별로 쪼개서 하게 되면 내신 때 아무래도 부담이 적고 자기만의 또 전문적인, 그러니까 강의를 집중해서 할 수 있으면 약간 전문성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좋을 거라서 좀 큰 학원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큰 학원 처음부터 못 가실 수도 있고요. 경력을 쌓으신 뒤에 가실 수도 있으므로 좀 작은 학원에서 시작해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적은 학원에서 너무 오래 계시지 말고 한 일 년 정도 하시고, 일 년 정도, 원래 계약 기간 보통 한 일 년 정도 될 거니까 일 년 정도 하시고 좀 더 큰 데로 이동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고등부 종합학원이에요. 초보 강사분들이 고등부 종합학원에서 바로 수업을 하기는 쉽지가 않습니다. 뭐 학벌이 조금 뭐든 그 또 전공했던 뭐든 간에 고등부 종합학원에서 처음부터 수업을 그렇게 시키지는 않습니다. 저도 저는 좀 학원에 있어서 제가 처음에 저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등부와 고등부가 같이 있는 그런 학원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좀 작은 동네 학원에서. 거기서 중등부 하다가 고등부를 했고, 고등부 수업을 하다가 이제 음 조금 규모 있는 고등부 학원에서 고삼을 가르쳤고, 그 다음에 그 학원에 있다가 대형 종합학원에 있는데 재수종합반까지 같이 하는, 그러니까 고등부와 재수종합반을 같이 하는 지역에서는 가장 큰 학원이었던 그런 학원에서 수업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이름 있는 재종반으로다가 옮겼거든요. 그 고등부 종합학원이라는 것이 바로 처음부터 들어가기는 쉽지가 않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중등부와 고등부를 걸치는 학원에 있다가 가시면 괜찮을 만한 학원이 됩니다. 그래서 고등부 종합학원도 보통 국영수탐 선생님들 계시고요. 이때 인맥 같은 것도 많이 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어, 같은 과목 선생님들끼리도 친해지면 좋지만 다른 과목의 선생님들도 친해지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학원가에서 같은 과목 선생님들은 경쟁 관계일 수 있는데 다른 과목 선생님들은 경쟁 관계가 아니라 무조건 상보적 관계예요. 어? 서로 이익을 줄 수 있는 관계거든요. 그래서 다른 과목 선생님들과의 사이는 대부분 좋습니다. 대부분 좋아요. 그래서 아무튼 고등부 학원에서 그런 인맥도 쌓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나이가 보통 삼십 대 초반, 중반 정도 되는 선생님들 많으실 거고, 그런 분들이 이제 한참 성장하는 시기라서 어, 선생님들끼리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단과학원입니다.
단과학원은 음, 뭐 지역에 있는 그냥 작은 단과학원도 있어요. 학생 수가 어느 정도 돼서 단과를 운영하는 학, 학원들이 있습니다. 학원이 약간 좀 독점적인 위치에 있을 때, 그러니까 독점적인 지위에 있다는 것은 경쟁자가 없는 학원들. 학교를 하나를 딱 잡고 하는데 그 학교에 특화된 그런 학원들 있잖아요. 그런 학원들은 작은 규모에서도 단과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단과 학원이 있고, 어, 대치동식 단과 학원이 또 있습니다. 대치동식 단과 학원이라고 하는 건 이제 유명한 좀 인지도 있거나 실력이 뛰어난 선생님들을 모아놓고 학생들을 모아서, 학생들을 모아서 그 학생들 모으기 위해서 이제 학부모 설명회라는 걸 개최하고, 그 단과 학원의 특징이 제대로 된 단과 학원이라면 학부모 설명회라는 게 반드시 있습니다. 강사가 직접 학부모님들 모인 자리에서 학부모님들 막 백, 백 분 정도 되는 분들 앞에서 내 수업이 이렇고 내 수업을 왜 들어야 되는지를 직접 어필하는 그런 학원들이 단과 학원입니다. 어, 아무래도 단과 학원은 입성이 힘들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 인지도가 있거나, 이 웃긴 게 인지도가 있어야지 입성할 수 있고, 입성할 수 있는 사람이 인지도 있는 사람이라서 좀 웃긴 건데, 어느 정도 하여튼 인정을 받아가지고 어, 입성을 하는 분들이 대부분 많거든요. 그런 분들이 입성을 하거나 아니면 뭐 여기저기 막 이력서를 내가지고 아, 한번 써볼 만한데 키워볼 만한데라고 학원이 생각하면 그 수업을 개최하게 됩니다. 어차피 단과 학원이 손해보는 경우는 많지 않잖아요. 수업을 개설했는데 안 되면 그냥 폐강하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그렇게 오히려 입성이 생각보다 쉬울 수도 있는 곳이 단과 학원이고요. 그런데 가서 학부모 설명회도 서보고, 그리고 그 학생들 그 한 명 한 명의 소중함을 느끼시고, 그 학생들을 관리하는 방법, 어? 또 학생들이 뭘 좋아하는지에 대한 연구도 좀 하시고, 자기만의 컨텐츠도 만드시고, 그럴 수 있는 학원이 단과학원입니다. 자기만의 컨텐츠가 가장 중요한 게 단과학원이에요. 보통 종합반은 이미 정해져 있는 컨텐츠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단과학원은 오로지 자기 강사가 컨텐츠도 만들어서 그 컨텐츠 가지고 수업을 하는 곳이니까 자기 색을 더 확실하게 보여줄 수 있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단과학원 입성하는 것이 학원의 그런 성격상 다르지만 재종반 들어가 본 것보다 힘든 단과학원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재종반 들어가는 것보다는 쉬운 단과학원들도 있어요. 쉬운 단과학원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동네에 있는 좀 작은 단과학원들이 학원들이 그럴 거고, 대치동식의 좀 큰 규모의 단과학원들은 재종반 들어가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재수종합반 강의한다고 해서 그 단과학원을 다 강의 열어주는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재종반 수업을 하시던 분들의 스타일이 단과학원에 안 맞는 경우도 꽤 있습니다. 음, 특히 이비에스 강사분들이 인강하게 되면 생각처럼 그렇게 쉽게 성공을 잘 못하시거든요. 그런 분들은 이런 단과학원에서도 좀 그 크게 성공하시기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좀 스타일이 많이 다릅니다.
재수종합반은 재수생들을 모집해서 하는 학원이고요. 단과학원은 아까도 설명드린 것처럼 강사하고 학원이 같이 이렇게 학원들을 모집하는데 서로 열심히 하는데 학원이 보통 많이 밀어줘야 된다. 그러니까 학원에서 많이 밀어서 그 선생님 수업을 듣게 하면은 학생들 모이긴 많이 모입니다. 강사의 역할이라고 하는 게 학생들을 잘 유지하는, 떨어뜨리지 않는. 그러니까 단과학원에서 실력 있는 강사는 떨어뜨리지 않는 강사예요. 떨어뜨리지 않으면 학생은 계속 들어오니까 커집니다, 반이. 학원이 이상하면 학생들이 안 들어오는 학원들이 있어요. 아무리 강사 잘해도. 그건 학원이 이상한 겁니다. 하지만 재종반은 강사의 역할이 그, 그런 부분보다는 수업 쪽에 치우쳐져 있는 것 같아요. 재수종합반은 이제 모집 시기에 모집한 숫자가 있으면 그 숫자가 큰 변동 없이 쭉 갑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월 달 정규반 시작할 때 마감이 됐다라고 하면 끝날 때까지 대동소이해요. 인원수가 변동을 해봐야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쭉 가는 곳이 재수종합반이고, 이쪽에서는 이제 어, 강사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냐라고 하면 수업이에요. 보통 같은 과목의 선생님들이 여러 분이 들어가거든요. 학생들이 비교를 합니다. 물론 그거는 똑같아요. 왜 그 걸그룹이 있거나 뭐 아이돌 그룹이 있으면 그 중에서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그것처럼 학생들의 스타일에 맞는 강사가 존재하도록 하기 위해서 여러분을 집어넣는 게 있는데, 여러분을 집어넣다 보니까 경쟁이 심해집니다. 그래서 음, 재수종합반에서 실력을 키우기가 좋을 수도 있어요. 쟁쟁한 선생님들과 한번 붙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수 있는 곳이 재수종반입니다. 재종반 같은 경우는 입성이 보통 공채로다가 많이 뽑을 건데, 네, 공채로 뽑을 텐데 이쪽은 전공했느냐 여부도 중요하고 학벌도 좀 보는 것 같아요. 특히 재종반 중심 쪽, 그러니까 뭐 강대, 뭐 시대 인제 이런 쪽으로 가면 인지도나 아니면 실력이 검증되거나 아니면 그쪽에 학벌이 좋거나 전공을 한 그런 강사들을 많이 선호하는 게 보입니다. 선호하는 게 보입니다. 그리고 재종반의 선생님들은 두 종류의 선생님들이 있어요. 상주, 하나의 재종반에 이렇게 상주하는 선생님들이 계시고 순회, 여러 가지 지점을 순회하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여러 가지 지점을 순회하는, 순회하는 선생님들이 그 어떻게 보면 실력을 좀 인정받은 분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을 어, 순회하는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여러 군데 움직이면서 뭐 단과 강의도 같이 하시고 그런 분들이 꽤 있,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 곳이 아무튼 재수종합반이고요. 재종반은 약간 회사 같은 분위기도 약간 있어요. 회사 같은 분위기. 음, 강사가 학원의 그런 그, 어, 컨트롤을 따라줘야 되는 부분도 있고 해야 할 일들, 잡무도 있습니다. 물론 순회하는 강사들에게는 그런 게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냥 수업 전에 왔다가 수업하고 가면 돼요. 근데 담임을 맡거나 하게 되면은 재수종합반은 약간 회사 다니는 느낌 같은 게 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강의하는 거는 제가 강의할 때는 제일 재밌었던 게 재종반이 재미있었습니다. 단과도 재미긴 한데 재종반은 아무래도 좀 나이가 있고 어, 재수를 한다는 그 아이들의 적극성 때문에 적극성 때문에 수업하는 게 더 재밌어요. 집중이 잘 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단과도 하고 종합반 수업도 해보고 다 해봤지만 가장 질문을 많이 했던 건 재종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강남 하이퍼학원에서 옛날에 수업을 하면 일 교시 수업을 들어가서 수업을 하고 나면 종이 쳐요. 그러면 아이들이 줄을 섭니다. 십 분 동안 질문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갈 시간도 없이 두 번째 반으로 가서 수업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반에서 또 수업이 끝나면 또 질문을 해요. 그러니까 일 교시, 이 교시, 삼 교시, 사 교시 지날 때까지 계속해서 질문을 받다가 <laughs> 점심시간에 이제 질문 안 합니다. 밥, 밥 먹어야 되니까. 그 정도로 적극성을 갖는 것이 재종반 학생들이었어요. 물론 영어 강사로서 지금의 재종반은 많이 다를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등급만 받아도, 이 등급이라는 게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 이 등급이죠. 이 등급만 받아도 대학 가는데 큰 문제가 없, 없는 경우가 많아서 영어는 거의 학생들이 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즘에는 수능 강의를 가능한 손에 놓으려고 하는 이유도 그거예요. 학생들이 영어를 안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안 하려고 합니다. 아무튼 재종반은 그런 특징이 있는 곳입니다. 어, 보통 선생님들의 나이대가 삼십 대 중반에서 사십 대까지 되는 곳이고요. 그 학원 강사의 실력이 피크치는 거는 그러니까 음, 그 내용에 대한 컨텐츠에 대한 깊이는 갈수록 깊어질 수도 있어요. 뭐 사십 대 중후반에도 깊어지고 오십 대까지도 깊어질 수 있지만 이게 체력 같은 것도 가장 그 뛰어난 시기라고 할 수 있는 곳, 그 시기에 수업하시는 곳들이 대부분 재수종합반입니다. 재종반은 사십 대 중반 이 정도까지 아마 수업을 많이 하실 거예요. 물론 순회 강사분들 중에는 나이 많으신 분들도 많으셨습니다. 옛날에 보면. 여기까지 해서 아, 인강이 남았군요. 그다음에 인강이라고 하는 거는 음, 뭐 다들 잘 아시잖아요. 인강이라고 하는 거는 큰 업체들 먼저 생각하실 텐데 인강도 뭐 강남구청 인강이라든지 좀 마이너한 곳들도 있어요. 그리고 뭐 저처럼 유튜브에서 인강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인터넷 강의라고 하는 거는 그 단과 강의를 온라인으로 다 옮긴 것이고 어, 학생들과의 접점이 없으니까 보통 게시판을 통해서 어, 질문과 답변이 이루어지고 내가 누구를 가르치는지 사실 알 수가 없고 어, 카메라를 보고 수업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스튜디오 강의. 근데 보통 옛날에는 그 인강 같은 경우에도 그 오프라인 강의를 할 때 그냥 촬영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단과 강의를 할 때, 그러니까 단과 강의를 아예 촬영을 합니다. 단과 강의를 촬영하게 되면 현장감이 좀 있어서 그렇게 인강 촬영하면 단과 강의를 통해서 얻은 이익도 있고 인강을 통해서 얻는 이익도 있고 더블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걸 선호했는데 스튜디오를 또 선호하는 학생들이 있어서 스튜디오 강의를 또 다시 다르게 찍기도 하는 것이 또 인강이기도 합니다. 인강 같은 경우는 메이저 업체는 입성 자체가 진짜 힘듭니다. 어떻게 입성할 수 있느냐? 음, 무슨 특별한 사건이 있어야 돼요. 특별한 사건. 갑자기 유명세가 생긴 사람들. 뭐 갑자기 유명세가 생기려면 어, 보통 그 수험생 그 대상으로 하는 어, 사이트들 있잖아요. 그런 데서 갑자기 뭐 인지도가 생기는. 저 같은 경우도 약간 그랬습니다. 제가 만들었던 그 변형 문제를 무료 배포했더니 엄청나게 확 일어나고, 그리고 제가 원래 인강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그 인강 교육 받은 거 가지고 또 인강했더니 확 살아가지고 어, 그거로다가 이제 음, 인강을 시작을 했는데, 어, 보통 인강에 입성한다고 하는 거는 새로운 신규 선생님들이 입성해서 이렇게 유명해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습니다. 어, 신규 강사들은 많긴 한데 뜨기가 쉽지 않아요. 이쪽은 진짜 빈익빈 부익부가 상존하고 있는, 지배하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인강을 보통 하면 사실 뭐 강사들의 실력이 있고 없고를 인강 업체가 제대로 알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보통 어느, 어느 쪽으로다가 보통 이렇게 그 스카우트를 하냐면 단과 학원에서 학생을 많이 데리고 있다. 근데 이제 단과 학원에서 학생을 많이 데리고 있다고 그 사람이 그쪽 분야에서 실력이 있는 건 사실 아닐 수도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뭐 단과 학원에서 밀어줘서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아니면 뭐 마케팅을 잘하거나 어? 댓글 알바를 잘 써서 어? 그렇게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어쨌든 간에 현강에서 학생 수가 많으면 인강에서 모셔갑니다. 그렇게 입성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비에스에서 유명해서 입성할 수 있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어, 인강의 경험이 있는 저 같은 사람들 뭐 이렇게 소개를 통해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유재종 선생님이 어, 그 당시 스카이에듀 들어갈 때 도와달라고 해서 어, 같이 갔었거든요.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추천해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뭐 유재종 선생님이 똑같이 그 전에 스카이에듀 가기 전에 메가스터디에도 저를 추천했었는데, 뒤에서 나중에 듣다 보니까 그 당시에 일타 강사가 저의 입성을 막았다고 어, 유재종 선생님한테 직접 들었습니다. 아무튼 그런 곳이에요. 인강은 일타가 막을 수도 있는 그런 힘이 있는 곳이고, 어, 입성이 너무 어려워서 기회조차도 갖는 것이 쉽지 않은 곳이 어, 메이저 업체 인강입니다. 아마 선생님들이라면 어느 정도 강의를 하신다고 하면 아마 이력서 한두 번 내어보고 싶을 것입니다. 이력서 내도 연락도 안 옵니다. <laughs> 연락도 안 옵니다. 인강업체. 그 정도로 입성이 힘든 곳이다. 입성한 이후에도 어, 기존의 그 일 타와 일 타, 이 타처럼 유명한 강사들과 경쟁하기 위해서 자기만의 독특한 컨텐츠를 가지고 승부를 내지 않으면 일반적인 거 가지고는 큰 의미를 가질 수 없는 곳이다 라는 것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꿈꾸지만 사실은 가장 가혹한 곳이기도 합니다. 재정반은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안정적으로다가 어느 정도까지는 뭐 수익도 벌 수 있고 하지만 저쪽은 진짜 부익부 빈익빈입니다. 정말 그렇습니다. 네, 어, 제가 피라미드, 피라미드라고 생각되는 단계별로 이렇게 설명을 드려봤어요. 가장 들어가기 쉬운 것부터 해가지고 쭉 가장 들어가기 힘든 것까지 피라미드로 다 쭉 설명을 드려봤는데 일단 안주하시면 안 됩니다. 안주하지 마시고요. 도전하시면, 도전하셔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정상은 자리를 내주지 않습니다. 피라미드 꼭대기를 가고 싶으면 계속 움직이셔야 돼요. 뭔가를 하셔야 됩니다. 뭔가를 하시고 운도 따라야 됩니다. 내가 뭐 했는데 잘 된다는 건 그 실력이 항상 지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운이 따라야 됩니다. 운이 따라서 기회가 좋으면 가실 수도 있어요. 어, 남의 것을 완벽히 베껴가지고, 어? 근데 그 사람이 원래 원작자는 성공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 베낀 사람이 성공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뭐 그렇게 해서 또 성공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무튼 이쪽은 음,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기회를 안 줍니다. 뭔가 하는 사람한테 그 사람이 운이 있다면 기회를 주는 곳이니까 도전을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실력 키우셔야 돼요. 실력 키우시고 자기만의 독특한 컨텐츠가 있어야 됩니다. 한 마디만 더 할게요. 예전에 제가 인강교육 받을 때 그 인강업계에서 되게 유명한 분이었던 분이 가르치셨거든요. 그러니까 메가스터디에서 메가스터디 이렇게 키우게 만들었던 분입니다. 지금 성함도 알고 생김새도 기억이 나지만 굳이 이름은 언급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분이 이투스에서 청솔학원 강사들을 대상으로다가 괜찮은 강사를 선발해가지고 인강교육을 했습니다. 저는 지원을 했었고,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지원하지 않으면 인강교육도 못 받는 거예요. 지원을 했었고 합격해서 그래서 인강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때 그분이 뭐라고 하셨냐면 컨텐츠의 차별화는 존재하기가 힘들다. 어차피 다 컨텐츠는 비슷비슷하다. 그걸 어떻게 전달하느냐, 어떻게 포장하느냐가 중요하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강조하셨는데 저는 그때도 생각이 달랐거든요. 영어라는 과목은 컨텐츠의 차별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컨텐츠 차별화 있을 수 있어요. 어, 컨텐츠 차별화를 이루시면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 똑같은 내용을 가지고 한다면 포장과 전달력 이런 게 중요해지겠지만 컨텐츠 자체가 다르면 포장이 좀 안 좋아도 그 컨텐츠에 마음에 드는 학생들이 다시 찾으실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연구하셔야 되는 겁니다. 어, 다른 강사들 어떻게 가르치는지도 봐야 되고요. 그리고 다른 강사들 보시면서 너무 주눅들지 마시고요. 어, 선생님들은 이제 음, 초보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와 잘한다, 와 잘한다 이렇게 보시겠지만 사실 저, 제가 보면 어, 저 틀렸네, 저 틀렸네 이런 것도 보여요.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습니다. 일타라고 해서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하는 것이 모두 맞는 것도 아니고요. 오류가 있을 수도 있고 예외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정도까지도 볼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을 갖추시면 어, 컨텐츠도 잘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잘하고 뭐가 못하는지 이런 것들을 파악할 수 있는 정도의 실력은 갖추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만의 노하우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저도 제 수업할 때 막 그 막 김태희라든지 막 김태희 구문이라는 게 있습니다. 제 수업 들었으면 알 텐데 김태희 구문이라든지 뭐 기타 등등 막 이런 게 있어요. 제가 수업하면서 학생들한테 재미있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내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도 만드셔야 돼요. 제가 아이들한테 단순하게 전달하는 게 아니라 머리에 박히게 전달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를 기르시면 그러면 아무래도 색깔 없이 수업하는 분에 비해서 튈 거 아닙니까? 그래서 연구 많이 하셔야 돼요. 수업 자체도 연구 많이 하셔야 되지만 뭐 이게 종합예술입니다. 어, 아무튼 그렇게 열심히 하시다 보면 문제도 나중에 얘기했지만 문제도 만들어 보셔야 됩니다. 내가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를 똑같이 만들 수 있는 수준이 되면 그때서야 비로소 그 문제를 분석할 수 있는 힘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냥 단순히 문제를 푸는 수준하고는 다른 겁니다. 만들 수 있는 능력까지도 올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열심히 하셔서요. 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